공직 후보자 인사검증을 지금 인사정보관리단에서 현재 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통상적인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영규 이완규 처장에 대한 헌법재판관 임명 관련 인사검증 했습니까 그 부분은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고 또 구체적인 어~ 대상자에 대해서 인사검증 여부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사항이기도 아니, 합니다 아니 인사검증을 한다면서 무슨 무슨 말인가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인사검증 관리단이 시스템 자체가 인사 검증 업무를 했을 때 누구 누구에 대해 했다라고 하는 것을 장관 직속이긴 하고 제가 장관 대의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만 장관에게까지 구체적으로 보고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동안 그래서 장관도 일단 모릅니다 기본적으로는 누구를 대상으로 했다는 자체도 역대 장관, 한동훈 장관도 그렇고 알 수가 없는 이런 현재 재편관 후보자에 대해서 총리실과 보고하거나 협의한 사실이 있습니까? 그 부분에 인사정보 관리단 통해서 네, 확인하 부분이긴 한데 이 지명 과정에 대해서 아, 오늘 질문 하러 나왔으면은 대답을 준비를 하고 오셔야지 지금 네네. 무슨 소리입니까? 이거 담당 장관님께서 내부적으로 인사 검정 업무에 대해서는 대외적으로 그동안 말씀드릴 수 없는 사항이 기기도 했고 구체적인 내용을 좀 확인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제대로 대답 하지 않는 걸 보니까 대통령 권한대행이 적절히인사권을 행사하는 것도 문제지만 법무부 인사검증 없이 독단적으로 임명한 거 아닙니까? 지명한 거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아니 그 부분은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아니 오늘 지금 당사자가 여기 계신데 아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인사 검증. 질문이 당연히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을것 같은데 어떻게 네. 그런 준비도 안 하고 오셨습니까? 지금 네, 네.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된 건 알고 계십니까? 결정문 잘읽가 봤습니다. 예. 지금 여당이 어디입니까? 지금 여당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러한 헌법적인 문제가 지금 여야간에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데 지금 그 김처관님 이야기 들어보면 마치 국민의힘 쪽 편드는 듯한 인상을 많이 받아요. 말씀하시는 게 지금 사실은 지금 정당성을 받는 대통령이 없어졌으니까. 국회에서 지금 선출된 권력에서 여야 다 같이 과거에 현재 이제 여당이 없어졌으니까 다 이런 중요한 인사 문제에서는 협의를 해야 될것 같은데 더군다나 인사 검증 관리단을 본인이 관장한다면서요 장관이 직속으로 되긴 합니다만 역대 한동훈 장관 때부터 인사 검증 업무를 하면서 누구 누구에 대해서 인사 검증을 하고 있다는 구체적인 보고를 지금까지... 어제 저희 없죠. 사무실에서 오늘 이런 질의가 나간다고 이미 질문서까지 보냈어요 법무부에. 도대체 저 업무를 제대로 보시는 거 맞습니까? 그러니까 인사 검증 업무 관련돼서 구체적인 답변하러 대상세... 나오셨어야죠. 우리가 질문서를 줬으니까 준비를 해가지고 나오셔야지. 문서를 합니까 지금? 이러니까지금 사실은 국민의 편든다는 소리나 듣죠. 했어? 법무장관이 돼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인사 검증 업무 관련돼서 구체적인 경위라든지 이런 부분은 그동안 네, 네. 공개하지 않았던 부분입니다. 네. 이 없었던 거 아닙니까? 아니, 구체적 아니잖아요. 시각 음, 중소, 거, 시각하고 통달 시간만 알려 달라요 네, 아니, 그 부분 네네. 몇 시에서, 몇 네, 네. 그 부분 한번 그 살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 네. 네, 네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